왜 이때 두 배 경험치 하나? 그걸 왜 먹어, 잡템인데. 그럼 잡템 먹지 말라고. 내가 맨 위. 내가 여기? 아, 잠깐만, 나 루미너스 싫은데. 막 이상한 스틸 스킬 있어서 되게 싫은데. 저거 있어서 싫어. 녹스피어인가? 이름이 녹스파이어인가? 녹스파이어인가 녹스피어인가 일단 저것 때문에 싫어. 그래서 이쯤이면 되겠다. <laughs> 이거 얘 거리가 생각보다 좀 많이 짧구나. 얘가 근데 루미너스가 피해주는 스킬을 녹스파이어 안 쓰잖아. 그러면은 딜 잘 안 나와. 지금 어둠 상태일 때 어둠 써야지 딜 잘 나오지. 어둠 상태일 때 빛속성 스킬 쓰면 데미지 잘 안 나온다고. 좀 밀릴걸 그래서 은월이? 아, 은월이 아니야. 루미너스가 지금 좀 밀릴걸? 마력을 일정 시간 동안 증가시켜준다. Meditation과 중첩 가능. 그니까 어둠 스킬이 거의 다 광역이라서 어둠 상태일 때 어둠 써야 돼. 게다가 또 나중에 데스사이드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래야 될지. 아, 생각해보니까 나 지금 두 배 경험치 있구나. 이흰 경험치 두 배다. 됐다. 왜 죽질 않니? 이게 같은 장소에서 스킬만 주구장창 쭉 누르고 있으면은 중간중간에 안 움직여질 때가 있더라고요. <coughs> 죽어. 확실히 제 은월이 많이 약하긴 약하네요. 다른 애들에 비해. 아니, 애초에 30렙째 템을 끼고 있으니까 이런 거 맞긴 맞는데, 왜 너희들 다, 너 탕연세 부럽다, 야. 남는 거 있으면 나 좀 줄래? 안 돼, 밀리기 시작했어. 안 돼, 안 돼, 안 돼. 밀리기 시작했어. 안 돼, 밀리기 시작했어. 안 돼. 아, 은월 개오바야. 자첸. 저, 밀릴 듯. 됐다. 여기서 루미너스가 녹스파이어 스킬 간간히 써주면 어떻게 될 겁니다. 뭐 경험치 들어온 양은 비슷하고 좋잖아요. 아, 지금 근데 어차피 에반이 스틸 해줘서 알아서 되나? 그래, 이 스킬, 그래. 이 스킬로 어떻게 살고 봐야지. 너 뭐하니, 근데, 에반아. 녹스피어 쓰셔도 돼요. 예. 어차피 저 밀릴 것 같아서, 밀리면은 어차피 파티원한테만 문제되니까. 할 거 그냥 안 밀리는 게 낫죠, 할 거면.
예, 어차피 그냥 경험치 덜 받고 밀릴 바에 이 판 져버릴 바에 그냥 이기고 그냥, 예, 경험치 조금이라도 받는 게 낫지. 예, 안 밀린다. 기무찌. 옛날에는 진짜 이런 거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애들이 스공이 좋아서 이런 거 하나도 안 써요. 이거 하면 범위가 위까지 되는데 뭐 상관없겠죠. 쟤도 어차피 녹스파이어로 잡고 있는데. 쟤도 어차피 녹스파이어로 잡고 있는 상태잖아? 그러면 딱히 내가 스틸을 해도 문제가 되지 않을 거야. 이쯤에서 공격하죠. 이쯤에서 이거랑 콜라보레이션 하면서 공격하죠. 두 배 시작하면 서버 다 터질. 그니까 개미쳤다니까. 두 배 시작하면 서버 다 터질 것 같아 진짜로. 행 칼. 게다가 이 에너지파 때문에 멀리까지 가니까요. 예. 이 에너지파 때문에 멀리까지 딜이 들어가니까. 아싸, 아싸라비오. 됐어. 경험치, 예, 충분히 들어오는구만. 게다가 루미너스가 비칠 때는 어차피 스틸을 그렇게 많이 되는 게 아니니까. 비칠 때는 스틸이 잘 많이 되는 편도 아니라서, 루미너스가 잘 많이 되는 편이 아니라고? 많이 되는 편이 아니라서 안 움직여져. 아, 일로와서 좀 잡아줘. 그래, 고마워. 아유, 루미너스 나이스 샷. 은월이 4차 찍기 전까지는 리얼 쓰레기 캐릭터라. 뭐 아이템 스공 올려주는 뭐 그런 거 있나? 미안한데 네가 주는 버프들 지금 나한테 쓸모없어. 왜냐면 나 지금 힘 버프 받아야 되는데 너는 지금 그 버프잖아. 법사 버프잖아. 나한테 쓸모없어 지금 네가 나한테 주는 거. 간간히 칼의 정령도 써주고요. 호루스에는 누가 많이 밀리나 보네. 여기는 괜찮은데. 그래. 지금 밑에 저거 제로인가요? 맨 밑에? 아, 미아일이면 <clears throat> 미아일 에반이면 밀릴만하네. 미아일 에반이면 밀릴만하네. 힘내연. <laughs> 감사연. 고마워요. 왜 이렇게 귀엽냐, 애들. 야, 애들 졸긴데, 씨발. 아니, 애들 말하는 거 너무 귀여운데? 힘내연. 고마워요. <laughs> 너무, 너무, 너무 귀여운데, 여기? <laughs> 말하는 거 너무 귀여운데? 근데 미알이 잘 잡네? 미알이 근데 잘 잡는다. 쟤 수공 꽤 되나봐. 원래 미알 좀 밀릴 텐데 잘 잡네? 미알 맞죠? 왜 미알 맞는데? 잘 잡네? 새끼 수공 좀 높나 보구나. 헤헤.
잠깐만, 님이 그거 쓰시면 저 겁나 밀리는데. 님이 어둠 스킬 사용 안 하시면은요, 저 겁나 밀려요. 예, 그렇죠, 예. 님이 저 어둠 스킬 사용 안 하시면은요, 저 개밀립니다, 여러분들. 예? 안 돼, 밀렸어. 아, 렉 걸려, 미치겠다. 렉 걸려서 공격이 안 돼. 렉 걸려서 방향전환이 안 돼요, 지금. 렉 걸려서 스킬 쓰다가 방향전환이 안 돼. 살려줘. 예, 자주 써야 될 듯, 저거. <clears throat> 지금 여기가, 여기 층은 루미너스님이 어둠일 때는 잘 되는데, 저 미엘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죠. 빛 상태일 때는 좀 그렇단 말이지, 여기가. 아, 빛 상태일 땐 여기가 좀 빡치는 곳이라서. 안 돼, 안 돼. 루미너스님 빛 쓰지 마세요. 어둠만 쓰세요. 왜 막 빛을 쓰시려, 오케이, 나이스. 니콜 레벨업이네요. 2배, 아, 지금 2배 경험치 합니까? 아, 8시니까 2배 경험치 하는구나. 그럼 난 4배인가? 그럼 난 경험치 4배인가? 오, 예. 야호. 뭔가 되게 에반 거 지금 스킬 겁나게 화려하다. 데스사이드. 지금 호루스인은 같은 경우 마우스에다가 이렇게 해두고요. 예, 언제 쓸지 모르니까. 생각해보니까 나 backstep 있으니까 backstep으로 뒤로 가서 공격할 수도 있네? 아니, 그런 방법이 까먹고 있었어. 내가 은월이라는 사실을 까먹고 있었어. 그냥 캐릭터는 쓰레기다라는 생각만 있었지 내 캐릭터가 은월이다라는 생각은 없었어. 니마 그 데스사이드 쓰시면은요, 얘네가 키가 모자라서 여기까지 안 와요. 저기 상태도 말이 아니구나 지금. 얘 상태도 말이 아니다 지금. 지금 내가 루밍 3라인 해야 할 듯.
너 밀리는 것 같아. 확실히 이게 뭐냐, 무엇이단가 미하일이 캐릭터가 범위가 좋은 편이 아니라서. 아우, 뭐 렉 개심한 것 같아 지금. 렉 존나 심해. 살려줘. 텔포를 타요 니마. 텔포를 타고 와요. 네, 텔포를 타고. 루미너스 데스사이드 데미지 개오지죠? 이제 렉 개쩔어. 렉 때문에 잡기 힘든 거 더 잡기 힘드네. 어이야. 아우, 렉. 진짜 개쩌네. 자, 호루스는 갖다 대고. 역시 헬나. 그니까 여기 너무 헬나야 리얼. 이걸 루나 서버에 있는 사람들 한 반 정도 갈라놔서 딴 서버에 갖다 놓으면 안 되나? 아, 물론 그러면 시세 변동 겁나 심각할 테지만. 야, 저 미엘 멋있다. 저기 미엘. 미엘 개멋있다 저기. 아, 그 가급적이면 데스사이드 밑에 쪽으로 내려와서 써줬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라인은 나이스. 네, 마지막 스테이지네요. 이거 보스 못 잡을 수도 있어. 캐릭터가 좋고 안 좋고의 차이가 너무 심해서 지금 좋은 애 2명, 안 좋은 애 2명이 있긴 한데, 게다가 여기서 주박술은 사용해도 별 의미가 없으니까. 이거 루미너스가 데스사이드 무한정으로 날릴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 이거. 그래, 이때까지 기다려야 돼, 이때까지. 야, 근데 데스사이드 마구마구 날려도 지금 잡기 힘든데?
호루스 겁나 팍팍 써주시고. 아우, 힘들어. 나만 버닝이야, 여기서? <laughs> 나만 버닝이네. <laughs> 나만 버닝구만. <laughs> 아, 뭐, 그랬어. 자, 통백건부터 올릴게요. 이거, 데미지가 너무 낮아서 지금 파티원한테 피해야 되는 행동은 하기 싫으니까. 통백건부터 올리도록 할게요. 오늘 분량 다 했어요? 빠빠! 요즘 사람들 되게 좋아. 포하고 싶네가 방금 루미너스지? 아, 그래요. 그래. 헷갈렸네. 어쩌라고. 1채널? 1채? 나보고 어쩌라고. 아니, 몰라. 그럼 사람들이 알아서 오시겠지. 77777. 제 채널 맞죠, 여기? 맞죠? 네, 맞네요. 아, 팬텀이다. 팬텀한테 버프 좆되게 받아야지. 이그소! Let's go! 출발 안 하시나요? 진경 짱. <laughs> 잡히려나, 이제? 야, 데미지. 야, 분노 버프 하나 받았다고 지금 데미지가 만씩 만 이상 뜨는 거야? 분노, 격려. 야, 분노랑 격려 개쩔어. 데미지 지금 나 한 데미지 한 3배 올랐어, 지금. 이거 뭐니, 근데? 소울링크. 아, 물론 내가 퍼뎀을 높인 그것도 있긴 있는데. 와, 진짜. 분노 때문에 데미지 엄청, 역시 분노가 짱이네. <laughs> 7700이야, 스택 공격력이 지금. 이거 밀릴 일은 없겠다. 잘하면 밀릴 일은 일단 나는 밀릴 일이 없을 것 같아. 후반 가서는.
이제 후반 가서 에반님이 좀 밀리시면은 이런 걸로 이제 좀 따다닥 해주면서 예, 좀 도와주고. 100개당 얼마냐고? 200만원, 200만원 정도 하지 않나? 아, 200만원 아닌가? 얼마지? 하나당 2천만원, 2천만원, 2,000원이라고 생각해보고 200만원 맞지? 예, 200만원 맞네요. 20만원인가? 20만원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이거 아마 제가 스틸 돼서 그런 것 같은데 어차피 에반님도 스틸 되지 않나? 어차피 에반님 스틸 돼야 되는 상황 아닌가? 아, 물론 분노랑 격려를 받았기 때문에, 예, 분노랑 격려를 받았기 때문에 <laughs> 그니까 도움 받으셔야 될 듯. 데미지 님도 심각한, 지금 분노랑 격려 받아도 님도 데미지 지금 심각함. Oh yeah. 야, 씨, 분노 데미지 받으니까 은월 막 날아다녀. 그냥 에반들 왜 그래 하면은 할 게 그거밖에 없어. 에반이라서. 그럼 사람들이 다 이해해. 아, 그래서 아, 아 하면 사람들이 다 이해해줘. 에반이라서 하나 외치잖아? 그럼 사람들이 다 이해를 해준다. 아, 그렇지, 캐릭터가 에반이지. 그렇지, 그렇지, 캐릭터가 에반이지 하면서 사람들이 이해를 막 해줘. 아, 맞다, 유사한 효과가 있구나. 아, 맞아. 4차 찍으면 확 변하긴 해, 확실히. 근데 뭐 거의 모든 캐릭터는 3차까지 다 쓰레기야. 4차부터가 좀 쉬워지지. <clears throat> 점핑! 저분도 버닝인가? 저분도 버닝이신가? 91레벨, 91레벨. 망했다. 우리들 여기서 레벨업, 아, 근데 어차피 여기서 우리 레벨업 하겠구나. 90레벨 되겠네. 지금 코가 너무 막혀서 킁킁거리는 거 이해해주세요, 여러분들. 예. 이게 어떤 사람이 지금 너무 옛날 영상에서 너무 KMKM 존나 KMKM 거리면서 욕을 왜 이렇게 KMKM 거리냐고 물어봤는데 말투가 띠껍더라고. 아, 존나 KMKM 거리네 이러니까. 그래서 그거 좀 줄이려고 하는데 어쩔 수 없어. 버릇이야. 어쩔 수 없어, 버릇이야. 아, 분노. 짱짱. <laughs> 수공이 미친. 4천이 올라. 3천인가 4천이 올라 지금. 여기선 이거 써야겠다. 위층까지 다 깨.
물론 내 라인은 못 없앨 수 있지만. 내 라인은 못 없애네, 확실히. <clears throat> 따라딴딴딴 딴딴딴딴. 그러니까 이게 팬텀님이 인성이 좋으셔. 이게 여기 지금 원래 보통 <clears throat> 아, 저거 어떡하냐. 그걸로 좀 버티고 있어봐라. 내가 어떻게 점샷 하면서 어떻게 해볼게. 아니, 점샷을 하면은 내가 밀려. 내가 밀려. 점샷을 하면 내가 밀려. 게다가 렉 걸려서 지금 점샷이 제대로 되지도 않아. 그게 문제야. 다 좋은데 지금 렉이 너무 심각해서 점샷이 안 돼. 그게 문제야. 다 좋은데. 아싸. 어우, 힘들다. 좀 써라 임마. 왜 내가 쓰니? 밀리는 건 넌데 왜 내가 쓰니? 아우, 힘들어. 아, 힘들어. 손가락 너무 아파. 일단 이거 1대 만렙 시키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나중에 하죠. 어우, 야. 그래, 에바나, 너도 빨리 레벨업 해야지. 이게 지금 두 판째죠? 아, 경험치가 이 시간 나 손가락이 지금 너무 아파. 다시. 아, 여기서 점샷 안 해도 되겠다. 여기 뭐 쉬운 구간이니까 점샷 안 해도 되겠죠? 예, 전 에바님을 믿습니다. 아니요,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요, 믿어도 될 것 같아요.
세 판. 두 번째 맞죠, 이거? 예. 세 판 맞죠, 이거? 세 판. 안 돼! 에버님. 세 판인가 두 판인가? 이 세 판째인가, 이거? 아우, 목이. 점프샷 하느라 힘들어 뒤지겠는데. 나 밀리진 않네요, 다행히. 심각하게, 심각하게 밀리진 않네요. 어우. 아우, 이 점샷이 정말, 예. 미칠 것 같아, 점샷. 개 미칠 것 같아. 잠시만, 집중하느라 말이 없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알겠죠? 예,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금. 집중하느라 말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건. 아, 점샷이라 매우 심각하게 힘들어요, 점샷이라. 하, 점샷 너무 힘드네. 힘들어. 게다가 렉까지 걸려서 지금 점샷이 더 힘들어요. 내 거부터 맞고 저기 좀 도와주자. 내 것도 막지 못하는데 저기 도와줘서 뭐하니. 했다. 나 분노가 쿨타임이, 아, 격려구나, 격려가. 그래, 큰 애들이면은 내가 어떻게 막을 순 있긴 해. 아니, 이상한데 허공에 주먹질하지 말고, 새끼야. 아, 지금 렉 걸려서 점프가 안 돼. 렉 걸려서 점프가 안 돼, 지금. 홀수에는 눌러야 되는데. 렉이 너무 심각해. 지금 렉 걸려서 점프가 안 돼, 나. 다 좋은데, 지금.
렉 걸려서 지금 점프가 안 돼, 나. 아. 렉 걸려서 점프가 안 돼. 아, 박스전. 박스전. 경로 받아야 돼. 경로 안 받으면 데미지 확 떨어지는, 아니, 스공 확 떨어지는데. 한쪽부터 끝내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두 명 두 명 하는 것보다 그냥 한쪽이 다 끝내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어우. 아, 샹, 기절. 그냥 한쪽부터 끝낼까? 밑에 층부터 깬 다음에 위층 깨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지금 데미지 여기 너무 안 들어가니까. 여기 지금 데미지 안 들어가는 사람이 두 명이서 깨고 있잖아. 개오바야. 님들 빨리 위로 올라오세요. 네. 여기서 극딜 넣는 거예요, 극딜. 개땅. 힘드넹. 아이고, 매, 많이 힘들단가. 네, 안녕히 계세요. 어우, 씨, 땀난다, 지금. 은월, 팬텀, 나갔다, 유, 안댕. 팬텀님 나가셨어? 그러네, 다 나갔네. 다 나갔네. 나 아직 두 판 더 할 수 있는데 다 나갔네. 잠깐만, 여러분들. 영상 길이가 언제 벌써 56분째가 됐죠? 일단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뿅!